다 같이 찬송가 524장, 찬송가 524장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524장입니다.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이 기뻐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아멘. 오늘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80편, 시편 80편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80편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하진 성경은 구약성경 862면에 있습니다. 시편 80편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서 주의 능력을 나타내사 우리를 구원하러 오소서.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백성의 기도에 대하여 어느 때까지 노하시리이까? 주께서 그들에게 눈물의 양식을 먹이시며 많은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 우리를 우리 이웃에게 다툼거리가 되게 하시니 우리 원수들이 서로 비웃나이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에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아멘.
우리의 갈 길을 인도하시는 목자 되신 아버지 하나님, 어제 하루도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 품에 품어 안식하게 하시고 오늘 이 새벽도 주의 전에 나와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 땅에 의지할 이는 오직 하나님뿐임을 알고 아버지 앞에 나와 싸우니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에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의 심령에 주의 평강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성도들의 가정들마다 성탄의 은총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시사 아버지 하나님, 무엇보다도 온 가족 신실한 믿음 가운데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어려운 경계 가운데서도 저들의 산업의 복을 주시고 무엇보다도 자녀들에게 믿음의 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 의지하며 살아갈 때에 저들의 앞길을 열어주시는 형통의 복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가운데는 육신의 질병으로 주님의 치유의 손길을 간절히 기다리는 환우들이 있습니다. 저들의 아픔과 눈물과 한숨을 아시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친히 저들을 찾아가셔서 주님의 권능의 오른손으로 저들을 안수하여 주셔서 저들이 깨끗이 고침받게 하여 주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주 앞에 충성을 다하는 귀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연말을 맞이하고 있는 이 때에 악한 마귀 사탄 교회를 틈타지 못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성도들 더욱 깨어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올 한 해를 기도 가운데 잘 마무리하게 하여 주시고 소망 가운데 새해를 준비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의 귀한 말씀 앞에 머리 숙입니다. 주여 오셔서 말씀하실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영혼의 압점을 느끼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또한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 올려드리는 손길이 있습니다. 모든 것 하나님 은혜에 감사합니다. 또 사업이 더욱더 번창하게 하시고 또 늘 가족 구원 가운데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세워지기를 소원하여 예물을 드리오니 하나님 이 예물을 기뻐 받아주시고 주님 뜻대로 사용하여 주시고 저들의 간절한 기도 들어 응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본문 시편 80편은 이스라엘 민족 공동체의 탄식시로서 나라의 회복을 비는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분노를 멈추시고 그들이 처한 절망적인 상황으로부터 구원해 주시기를 소망하는 탄원하는 시입니다. 후렴처럼 거의 반복되는 내용이 3절, 7절, 19절에 나와 있는데 이것만 보아도 이 시편의 주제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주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어 주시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시대적으로 암울한 시대 가운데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고 구원하실 하나님 아버지께 간절한 기도를 드리는 기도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보면 이 하나님을 어떻게 이 시편 저자가 인식하고 있고 부르고 있는가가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생들을 양떼와 같이 인도하시는 목자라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백성들의 부르짖는 기도에 귀 기울이시는 아버지시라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천사들인 그룹 사이를 좌정하셔서 어두운 세상에 환한 구원의 빛을 비추어 주시는 구주시다라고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편 80편의 기자에게 이런 믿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믿음을 가지고 목자 되신 하나님, 아버지 되신 하나님, 구주 되신 하나님께 간절한 기도를 올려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먼저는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의 기도가 바른 기도가 되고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은혜를 늘 받고 살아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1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아멘. 하나님을 양떼를 인도하시는 목자에 비유하고 있죠. 그 양떼 중에서 목자의 돌보고 인도하시는 손길과 눈길에서 벗어나게 되면 그 양은 잃은 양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사사 삼손 같은 사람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떠났기 때문에 그야말로 불행한 결말을 맞이하고 말았습니다. 삼손이 그 어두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 가운데 세상에 보내졌고 또 그 하나님의 섭리와 또 역사를 위해서 특별한 능력을 부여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거절하고 거부해버렸어요. 세상을 따라가다가 결국 불행한 결말을 맞이하게 된 것이죠. 목자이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우리가 그러므로 늘 민감하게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왕정시대도 마찬가지죠. 이스라엘의 초대 왕인 사울과 그 다음에 이어서 왕이 된 2대 왕인 다윗의 차이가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어떻게 그가 인도하심 가운데 어떻게 반응했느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떠나면 주의 영이 그를 떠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래전에 튀르키예라고 하는 나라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그 나라도 이제 많은 목축업을 하는 나라 아닙니까? 그런데 이제 어느 들판에서 양들이 한가로이 풀을 뜯고 있으니까 목자들이 잠시 함께 모여서 점심을 먹었다고 그래요. 그런데 점심을 먹고 났더니 양들이 다 사라져 버렸어요. 어디 갔나 봤더니 낭떠러지 아래로 떨어져서 대부분의 양들이 다 죽어버렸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잠시 한눈 판 사이에 그 대열에서 이탈한 양 한 마리가 그 낭떠러지 쪽으로 가서 떨어지자 다른 양들이 다 따라가서 그런 일을 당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마리의 양을 잘못 따라가면 그런 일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또한 목자가 그 양들에게서 한눈을 팔게 되면 그런 일들이 얼마든지 벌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늘 목자이신 우리 하나님께는 그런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불꽃 같은 눈동자는 보시지 않는 데가 없고 하나님의 그 눈길로부터 피할 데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안 계신 곳이 없으신 이 무소부재의 하나님, 편재하시는 하나님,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또한 하나님의 귀는 듣지 못하시는 것이 없고 하나님의 귀로부터 들리지 않는 소리도 없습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라고 부르짖고 있고 주의 백성의 기도에 대하여 어느 때까지 노하시리까 이렇게 절규하고 있는 것입니다. 목자 되시는 하나님의 눈과 귀와 얼굴은 양을 외면하시는 일이 없습니다. 만약 우리가 눈물의 양식을 먹고 눈물을 마신다면 그것은 틀림없이 우리의 죄의 문제이거나 혹은 하나님의 테스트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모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그것이 죄의 문제라고 한다면 그것의 해결 방법은 단 한 가지입니다. 바로 회개하고 돌이킴으로 다시는 같은 죄를 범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를 성장시켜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기 위해서 훈련시키시는 그런 경우도 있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이 있어서 우리를 새롭게 빚으시고 하나님 쓰실 그릇으로 빚으시기 위해서 우리를 고난이라고 하는 환경에 우리를 넣으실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그 고난은 고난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축복이라고 하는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이 그랬고 요셉이 그랬고 다윗이 그랬습니다. 수많은 성경의 선배들이 그 고난과 역경의 시간을 통해서 정금과 같이 나오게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섭리, 하늘의 큰 그림을 우리는 다 알 수가 없죠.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여러분, 다 이해되지 않는다 해도 하나님의 이 섭리를 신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할 때 우리는 시시때때로 닥치는 고난의 시기를 소망으로 이겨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목자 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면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장 좋은 길, 가장 복된 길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다음으로 본문 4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백성의 기도에 대하여 어느 때까지 노하시리이까? 아멘. 오늘 말씀 가운데는 하나님을 향하여 목자, 아버지, 또 이런 구주라고 하는 그런 표현과 더불어서 만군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 호칭은 이스라엘 군대의 총사령관 혹은 천군의 총사령관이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해서 왕과 용사의 이미지를 가지고 표현한 것입니다. 4절의 기도 그대로 하나님은 지금 이스라엘 향해서 진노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시인은 그 진노가 어느 때까지 계속되겠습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여쭙고 있습니다. 시인이 모든 것이 망해버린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그 모든 상황을 완전히 역전시키실 수 있는 전능하신 능력이 있는 만군의 하나님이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잘 보십시오, 여러분. 하나님께서 무엇에 대해서 진노하고 계시는가? 바로 주의 백성의 기도에 대해서 진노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왜 기도하는 그 백성들에게 진노하고 계실까요? 그들의 기도가 위선적이고 또한 신실하지 못한 기도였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기도는 온통 우상을 섬기면서 하는 기도였고, 또 더 어처구니 없는 것은 그 우상을 달라고 하는 그런 기도까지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잘못된 기도가 얼마나 심각한 영적 폐해를 가져오는가를 잘 보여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런데 그 만군의 여호와의 전능하신 능력을 힘입는 비결은 무엇이냐면 바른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바른 기도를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능력으로 우리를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얼굴을 돌려 광채를 비추어 주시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다시 말해서 회개의 은혜를 구하는 것이죠. 우리가 어떠한 잘못을 행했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그 잘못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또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서 무엇을 구해야 할지를 바로 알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당신의 얼굴의 광채의 빛을 비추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처럼 빛으로 오신 예수님의 그 얼굴의 광채가 여러분의 삶의, 가정의 구석구석에 임하셔서 어두운 그림자들이 다 물러가고 정말 빛 가운데에서 우리의 삶이 회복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에 첫째로 다 이해되지 않는다 해도 하나님의 섭리를 신뢰함으로 목자 되신 하나님의 사랑과 인도를 받고 살게 해 주시옵소서. 둘째로 항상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 잘못과 죄를 회개하고 구할 것을 간구함으로 우리를 향해 비추시는 주의 얼굴의 광채를 경험하게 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주님, 우리에게 주님의 얼굴빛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주여 한번 부르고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온전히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주의 얼굴에 빛을 비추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붙잡아 주시는 주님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세상 가운데 참 암울하고 어렵지만 하나님 인도하시는 하나님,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온전히 하나님 주의 빛을 비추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붙들림 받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우리의 삶 가운데 가득하게 하시고, 온전히 하나님 인도하시고 하나님 깨닫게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붙들어 주시는 주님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여 만져주시고 채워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온전히 붙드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만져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기대하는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온전히 만져주시고 채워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나아가는 인생들 되게 하시고, 온전히 우리의 삶 가운데 빛을 비추시고 하나님 완전히 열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만져주시고 채워주시는 주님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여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책임지시며 온전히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나아가오니 하나님 만져주시고 채워주시는 주님의 놀라우신 손길 가운데 하나님 온전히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빛으로 온전히 채워지는 놀라운 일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만져주시고 채워주시는 주님의 놀라운 일 역사하여 주시는 하나님 만져주시는 채워주시는 은혜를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만져주시고 채워주시는 놀라우신 하나님의 일을 경험하며 하나님 은혜를 기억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 되게 하시고, 하나님 온전히 하나님 붙드시는 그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그 빛으로 말미암아 회복되어지는 놀라우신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온전히 육신의 질병과 모든 약함이 치유되는 역사 되게 하시고, 하나님 온전히 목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며 나아가는 우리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우리 교회 7대 중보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첫 번째로 성탄의 달을 맞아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감사와 재림신앙이 회복되도록, 두 번째로 전도축제 태신자들의 전도와 영혼구원이 계속 이어지도록, 세 번째로 신년교회 사역을 위한 예산이 잘 세워지고 재정이 넉넉히 채워지도록, 네 번째로 연말연시 공동체의 분열의 영인 마귀 사탄이 틈타지 못하도록, 다섯 번째로 우리 교회 플러스 4대 비전 사역이 한국교회 부흥의 모델이 되도록, 여섯 번째로 통일선교 열방선교를 위해 지구촌 전쟁이 종식되고 평화가 임하도록, 마지막으로 가족구원과 환우들을 위해 다시 한번 주여 한번 부르시고 간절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능력의 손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만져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온전히 하나님 능력의 손으로 붙드신 은혜를 안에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성탄의 달을 맞아 하나님 특별히 감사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감사와 하나님 재림신앙이 회복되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붙잡아 주시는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경험되어지게 하시고, 하나님 온전히 하나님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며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는 하나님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전도축제 제자들의 전도와 영혼구원이 계속 이어지게 하시고, 하나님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 구원받는 은혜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신년교회 사역을 위한 예산을 잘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 특별히 재정이 넉넉히 채워지는 은혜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일을, 하나님 교회, 하나님 온전히 사역을, 하나님 온전히 물질의 어려움이 없도록, 하나님 사역하는데 모든 어려움이 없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연말연시 공동체를 분열을 일으키는 마귀 사탄이 하나님 틈타지 못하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온전히 붙잡아 주신 주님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특별히 우리 교회 플러스 4대 비전이 하나님 사역에 온전히 한국교회 부흥의 모델이 되게 하시고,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이 플러스 4대 비전을 통하여서 하나님 모든 일들이 주의 영광이 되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하나님 통일선교 열방선교 하나님 붙잡아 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북한 땅을 불쌍히 여겨주옵시고, 특별히 하나님 이 나라의 민족도 불쌍히 여겨주셔서 하나님 온전히 하나님의 제사장의 나라로, 하나님의 성교의 나라로 하나님 삼아 주시옵소서. 지구촌 전쟁이 종식되게 하시고 하나님 이 땅을 넘어 세계가 평화를 누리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가족 구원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시고, 온전히 하나님 올해가 다 지나가기 전에 하나님 우리의 가족 가운데 믿지 않는 이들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돌아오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환우들이 싸우니 불쌍히 여겨 주옵시고 만져 주옵시고 치료하여 주셔서 하나님 온전히 주님의 영광 위해서 살아가는 하나님 우리의 사랑하는 지체들의 삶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